자, 이번에는 그 제오 주차 일 교시로서 그 스위치를 사용해서 엘이디를 제어하는 것을 한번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문제는 그 요 스위치에는 요 풀다운 저항을 사용해서 저 오동작을 방지하는 이런 전기 회로를 이렇게 구축을 하고, 자, 스위치 on off에 따라서 엘이디가 점등과 소등을 하는 이 프로그램을 그 블록 코딩과 아두이노 스케치를 사용해서 한번 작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기에 스위치 이걸 누르게 되면은 요 엘이디가 점등하고 떼면은 꺼지는 프로그램이 되겠습니다. 자, 먼저 요 floating 현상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기 보면은 그 현재 요 전선이 이렇게 단락이 되는데도 불구하고 요 엘이디가 그 이렇게 켜졌다 꺼지는 이런 현상이 일어날 수가 있습니다. 실제는 엘이디가 켜질라 그러면은 여기에 전선이 이렇게 연결이 돼 있어야만이 전류가 통하는데, 그렇지 않더라도 이렇게 엘이디가 켜지는, 전류가 통하는 이거를 우리가 floating 현상이라고 합니다. 그래서 이 현상을 없애기 위해서 그 풀다운 저항을 이렇게 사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기서 요 저항, 요게 지금 풀다운 저항이 되겠습니다. 요 스위치하고 요 저항을 사용을 하는 것이 되겠습니다. 자, 그래서 오동작을 발생시키는 요 floating 현상, 이걸 이제 방지하기 위해서는 그 스위치에서는 풀다운 저항을 사용하고 그 센서를 사용할 때는 요 풀업 저항을 사용을 하겠습니다. 자, 전원이 있고 이렇게 스위치가 있습니다. 스위치가 있으면은 이제 요 제어기에서의 입력핀, 이렇게 실제는 이렇게 연결을 해야 되는데 그 요 사이에 그 요 풀다운 저항을 써서 그라운드를 이렇게 연결을 해 주는 것이 되겠습니다. 자, 요렇게 저항 요걸 사용을 함으로 해서 오동작을 이렇게 방지를 할 수 있습니다. 자, 센서를 사용할 경우에는 요 전원하고 제어기에서 이렇게 오는 쪽에다가 이렇게 풀업 저항을 사용합니다. 자, 그래서 요렇게 지금 흘-, 전류가 흘러가도록 이렇게 만들어 주는 것이 되겠습니다. 자, 스위치를 사용할 때는 풀다운 저항, 그 센서를 사용할 때는 풀업 저항을 사용한다. 일단 이렇게 보면은 되겠습니다.
스위치를 사용을 해서 요 엘이디를 점등하는 전기회로를 한번 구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 볼트 전원을 이렇게 가서 스위치 쪽에 연결을 하고, 요 반대쪽은 이렇게 해서 요 입력 신호가 되는 칠 번 핀에 연결했습니다. 자, 요렇게 하게 되면은 그 floating 현상이 일어날 수 있기 때문에 여기에 풀다운 저항을 써서 요렇게 저 그라운드와 이렇게 연결을 했습니다. 자, 십 번 핀은 다시 삼백삼십오 옴 저항을 거쳐서 엘이디의 다리가 긴 쪽에 연결하고 짧은 쪽은 또 이렇게 그라운드와 이렇게 연락을, 연결을 했습니다. 자, 이렇게 한 상태에서 먼저 블록 코딩을 하겠습니다. 자, 블록 코딩을 하기 위해서는 요, 요 이벤트에서 깃발 클릭했을 때를 가져오고, 제어 팔레트에서 무한 반복하기, 또 그 제어 팔레트에서 만약 뭐라면 이 조건문을 사용한 것을 가져온 상태에서 자, 연산에서 이렇게 이제 좌우가 같을 때를 가져오고, 그 좌측에는 이제 로봇 팔레트에서 디지털 구 번 핀 읽기를 가져와서 현재 칠 번 핀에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칠로 변경하고, 칠 번 핀이 눌러졌을 경우는 일이 되겠습니다. 그럴 경우는 요 디지털 구 번 핀의 켜짐을 가져와서 구 번을 십 번으로 변경하고, 자, 그렇지 않을 경우는 이제 요거를 복사를 해서 십 번 핀의 켜짐을 이렇게 꺼짐으로 변경을 하면은 프로그램이 완성이 되겠습니다. 자, 요런 상태에서 요 펌웨어에 된 걸 이거를 업그레이드해서 업그레이드를 하게 되면은 그 피씨 선상에서 그 바로 이렇게 그 엘이디를 스위치를 누른 것에 따라서 엘이디가 점등하고 소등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. 자, 다음은 그 깃발 클릭했을 때 자리에 그 로봇 팔레트에서 요 아두이노 프로그램을 가져옵니다. 자, 이렇게 가져온 상태에서 무한 반복하기 위해 위치를 하고 그 아두이노 모드로 변화를 시키게 되면은 요 블록 코딩된 프로그램이 이렇게 C 언어로 변환이 돼서 아두이노 스케치 프로그램으로 변화가 일어나게 됩니다. 자, 이런 상태에서 바로 아두이노의 업로드를 누르게 되면은 자, 요 프로그램이 컴파일 돼서 아두이노 프로그램, 아두이노 보드 쪽으로 전송이 되겠습니다. 이제 이렇게 전송을 하게 되면은 요 블록 코딩 된 것이 C 언어로 변화가 이렇게 일어나서 이제 아두이노 보드에서 직접 스위치를 눌러서 엘이디를 켜는 것을 제어를 할 수가 있습니다.
또 경우에 따라서는 이 프로그램을 수정할 필요가 있을 경우에는 아두이노 아이디이로 편집하기를 해서 아두이노 스케치를 기동시켜서 이제 아두이노 스케치에서 동작을 시킬 수도 있습니다. 블록 코딩 된 것을 아두이노 모드로 변환을 시키고, 자, 아두이노 모드로 변환시킨 상태에서 이제 프로그램을 좀 편집할 필요가 있을 경우에는 요 아두이노 아이디이로 편집하기를 선택해서 이렇게 아두이노 스케치를 기동을 시킵니다. 자, 이런 상태에서 요 업로드를 바로 이렇게 하게 되면은 요 프로그램이 이게 아두이노 스케치에서 아두이노 보드로 이렇게 전송이 됩니다. 자, 컴파일하고 나서 업로드가 되고, 그러면 직접 아두이노 보드에서 제어를 할 수가 있습니다. 또 그 경우에 따라서는 요거는 좀 버전이 좀 이렇게 낮기 때문에 요걸 새로운 버전으로 가져가기 위해서는 자, 여기서 요렇게 이제 드래그해서 자, 요거를 그 복사를 하겠습니다. 복사를 해서 새롭게 기동시킨 그 아두이노 스케치에다가 붙여 넣기를 하고, 붙여 넣기를 한 상태에서 그 이렇게 잠깐 이렇게 수정을 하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래서 요 핀 모드는 설정이 되니까는 칠 번은 입력, 십 번은 출력으로. 자, 그 다음에 이제 루프는 실행이 되겠습니다. Digital read 칠 번, 이거 칠 번 핀을 읽어서 칠 번 핀이 눌려졌을 경우는 일이 되겠습니다. 그럴 경우는 그 십 번 핀에 일을 출력하는 거고, 그렇지 않을 경우는 영을 출력하는 것이 되겠습니다.